법률구조공단이 대국민 서비스를 잘 하려면 여러분들부터 안에서 대우를 잘 받아야 됩니다. 서비스 잘 받아야 돼요. 안에서 차별받으면서 무슨 국민들한테 서비스를 합니까, 그지? 여러분들이 근로조건 개선하고 안에서 차별 해소하는 것이 대국민 서비스의 질을 높이는 지름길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노동조합의 조직력이 강해야 돼요. 노동조합 힘이 있어야 된다. 왜냐하면 노동조합이 힘이 없으면 회사가 마음대로 합니다. 아무리 직원들이 요구하고 노동조합 요구해도 안 들어줘요. 지금 요구사항들이 노동조합 위원장이나 간부들 몇 명이 요구하는 게 아니잖아요. 파업 찬반 투표 97.5% 나올 정도로 모든 직원들이 간절히 요구하고 있는 내용인데 귀 듣잖아요. 법을 어떻게 하겠다고 그러고 바꾸면 될 일을 노사 간에 합의하고 법무부 설계가 바꾸면 됩니다. 그 철법통이라는 공무원들도 다 보직개방하잖아요. 민간인들 능력 있으면 다 들어오고. 그래서 어쨌든 힘이 있어야 회사를 움직여낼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 규정도 바꾸고 제도를 바꾸려면 여러분들이 노동조합 중심으로 똘똘 뭉쳐서 힘있게 싸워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어쨌든 조직력이 강해야 협상력도 강해지는 거거든요. 아니, 여러분 중에서도 설마 파업할까 이런 분도 계셨을 것 같은데, 특히 공단도 그렇고 설마 뭐 파업하겠나? 그냥 오늘 어제 막 확 파업 들어가고 놀린 분들도 있죠. 우리 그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더 이상은 참지 않겠다! 이걸 보여줄 수 있는 게 그 길밖에 더 있습니까? 그지? 그래서 이제 투쟁해야 될 때 투쟁할 줄 아는 노동조합, 우리 조합원들, 이게 여러분들이 이제 그러한 역사들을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 좀 어렵고 힘들더라도 이를 극복하고 반드시 이번 투쟁 승리해야 됩니다. 자신 있습니까?
네!
이미 여러분들은 그 승리를 만들어가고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투쟁을 마무리할 때 어쨌든 조직적 승리로 좀 만들어야 되는데, 아무리 투쟁이 길어진다 하더라도 끝날 때가 있거든요. 참 힘있게 시작했는데, 아주 정당하고 맹분한 투쟁을 시작했는데 마무리가 시원치 않으면 그것도 또 안 되잖아요. 그지? 그래서 이제 마무리를 잘 해 나가야 되는데 성과를 만들기 위해서는 조직적 승리를 좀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투쟁 과정들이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냥 막 지나가고 아이고 피곤한데 뭐 이럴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이번 투쟁들을 조직 강화의 소중한 계기로 만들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제조업체처럼 한 공장에 딱 모여있으면 매일 보잖아요. 그지? 맘만 먹으면 그냥 점심시간 모이라 집회도 하고 알려주고 교육도 하고 이러는데 전국적으로 흩어져 있으면 모이기도 힘들어요. 그지? 지금 이틀 파업하는데 이틀 파업하고 나면 회사가 그냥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지? 별의별 이간질을 다 할 텐데 흩어져 있으면 흩어져서 다 들어야 되잖아요. 그냥 파업하고 그냥 막 이판사판 끝까지 가자 이러면 별 문제인데 또 그럴 수도 없잖아요. 그지? 이게 이사장 퇴진도 걸려있고 또 규정도 바꿔야 되고 법무부의 허락도 필요하고 다양하게 이게 어쨌든 이 싸움이 내부에서 이사장하고 치고받고야 될 일도 아니에요. 그지? 그러면 뭐 상급단체하고 해서 정치권도 공략을 하고 좀 하려면 좀 길어질 수가 있는데 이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어쨌든 지역별 흩어져 있지만 공단 내 구성원들이고 또 같은 목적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이제 이런 계기를 통해서 같은 목소리를 내고 이렇게 하나가 되는 것. 이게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투쟁들이 우리 법률구조공단 노동조합의 조직력 강화에 상당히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다. 또 계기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렇게 우리 스스로가 신뢰하고 또 단결력을 높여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노동조합이 참 소중하다는 걸 좀 가슴 깊이 새기는 그런 투쟁이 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투쟁을 통해서 단결력과 조직력 강화시키려면 그 부분 또한 아주 소중한 투쟁 성과가 되리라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조직력이 강해야 이게 우리 구조공단이, 법률구조공단이 한 1년 하고 말 때가 아니잖아요. 그지? 앞으로 계속 가야 될 텐데, 공공기관으로서. 그래서 이 공공기관으로서의 앞으로 종사하는 동지 여러분들의 그 전망과 앞으로 희망을 만들어가는 그 유일한 길이 노동조합이 강해야 되는 거예요. 잘 아시다시피 뭐 아무리 불만이 있어도 혼자서 이야기하면 들어줍니까? 그지? 그러니까 이불 뒤집어 쓰고 대한민국 대한독립 만세 부르는 거와 똑같은 거지. 노동조합을 통해서 계속 주장하고 관철시켜내고 그러려면 그게 노동조합 위원장 혼자 할 일이 아니잖아요. 그지? 여러분들이 압도적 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우리 조합원들이 똘똘 뭉쳐서 노동조합에 힘을 실어주고 그렇게 해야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겁니다. 설령 이번 투쟁으로 100% 다 되지 않다 하더라도 올해 어느 순간 내고 내년 또 내고 이렇게 계속 만들어 나가려면 올해 힘이 있음을 보여줘야 돼, 회사에다가. 너가 그렇게 다음에 우리는 씨발 파업할 수 있다. 합법적으로. 우리가 합법적으로 파업 돌입하면 회사 갈 수 있는 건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파업하고 일 안 했지. 돈 안 준다. 무노동 무임금. 이거 외에는 없습니다. 어떻게 할 방법이. 그럼 성질나면 우리가 파업을 우리 직장에서 대국민 서비스를 하는 데서 밥 먹는 데 사실은 없지만 한다고 마음 먹으면 한 달 월급 그냥 주식 투자 날렸다. 이래 생각하고 안 받으면 씨발 그뿐인 거지. 그런 거 아니에요? 그래 마음 먹으면 당할 사용자가 없어요. 돈 주지 마시고 안 받고 일 안 한다. 이게 대한민국 법인데, 그지? 그 법 잘하는 이사장한테 그렇게 알려주면 되는 거예요. 그지? 그런 힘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노동조합 하자 그러면. 근데 굳이 지금 좀 투쟁이 장기화할 것 같은데 계속 전면 파업할 수 없으니까 일단 부분 파업, 경고 파업을 하는 이유가 전면 파업을 두드릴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 아니에요? 우리 한다. 이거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도 안 되면 또 할 수도 있다. 이걸 보여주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제 파업 출정식 때 거의 다 모였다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설마 파업하겠느냐 했는데 파업 돌입하고 다 모여서 하면 무섭잖아요. 그런 거 보여주는 거예요. 그게 힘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 투쟁 이후에 뭐 결의대회도 하고 다양한 투쟁 전술들을 가져갈 텐데 투쟁 방법이 꼭 전면 파업만 없는 거예요. 전면 파업할 수도 있고 돈 안 준다 그러니까 돈 받아가면서 할 수 있는 투쟁도 많단 말이에요. 그런 다양한 전술을 하려면 노조가 투쟁 전술을 지침을 내보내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일사불란하게. 아, 노조가 해? 하는 거예요. 이게 회사가 노조 지도부와 조합원들 이갈시킬 수 있는 걸 막아야 이기는 거예요. 자꾸 맹분 없는 투쟁하고 있다 그러고 거기에 귀 기울이면 이 투쟁 시기에는 조합원은 무조건 노동조합 이야기만 들어야 돼요. 일체 회사에 들을 필요가 없습니다. 저들의 이야기는 빤하지 않습니까? 못 열겠다는 거 아니에요? 변호사들의 기득권에 이 침해되는 건 하나도 안 주겠다. 무조건 못하겠다는 건데 그들 이야기 왜 듣습니까? 노동조합 이야기만 들으면 이기는 겁니다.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네! 워낙 많으니까 뭐 더 이상 말씀드릴 것도 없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노조가 강해야 어느 시기에 와도 노동조합이 여러분들을 지킬 수 있는 든든한 울타리가 될 수 있다. 그 점을 말씀을 드리고요. 어쨌든 여러분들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한데 조합원들이 일단 투쟁이 시작되면 뒤돌아보면 안 돼요. 아가씨 좀 힘들다. 자꾸 막 관리자들이 쪼아서 하면 이거 왜 했어? 뭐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전쟁이 시작됐는데 막 총알이 빙 날아다니는데 이 전쟁 누가 일으켜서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전쟁이 시작돼서 이겨야 되는 거예요. 이겨놓고 난 다음에, 왜냐하면 전쟁에 지면 포로가 되는 거예요. 포로가. 차별은 더 심해집니다. 차별했던 대가가 어떤 건가를 보여주는 거 아니에요? 투쟁이. 그래서 여러분들은 뒤돌아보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측이 앞으로 노동조합을 상대로 지금 협박을 한 거 아닙니까? 그지? 아니, 가처분 신청이 기각돼서 말아야지 또 그걸 항소하고 그런 놈들이 뭐 어쩌겠다는 건데, 그러면. 어쩌라고, 그지?
조합원 여러분들에게도 앞으로 회유 협박질을 많이 하겠다 이 생각이 좀 듭니다. 노동조합 상대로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럴 거 아닙니까? 끝나고 난 다음에 한번 보자. 조금이라도 걸리면 징계한다. 또 이 세상 불이익을 주겠다. 대한민국 법이 있는데 합법적인 파업에 참여했다고 하면 불이익 주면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부당노동행위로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 중범죄행위인데 2년? 그럼 날 뛰보러 보세요. 징역 2년 이하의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는 다 주진 않겠지만 노동조합이 투쟁하는데 참여 못하게 한다든지 노동조합이 합법적으로 투쟁을 했는데 여기 참여했다고 인세상 불이익을 준다든지 하면 다 법으로 걸린다. 그런 일이 있으면 다 모아가지고 또 걸면 됩니다. 어쨌든 사책이 지도부와 조합원들 이간질을 하는 행위를 막아내는 것, 이건 여러분들이 잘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노조가 명분 없는 투쟁을 하고 있다는 둥, 그러니까 이게 왜 명분이 없는 투쟁입니까? 그지? 노동조합 하면 명분이 있는 거지. 이사장이 직원들 우습게 알고 근로조건을 개선하고 또 갑질과 차별에 맞서서 투쟁하는 게 왜 명분이 없습니까? 명분 있죠, 그지?
네.
어쨌든 노조가 투쟁하면 회사가 항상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참 우리 직원들은 참 순진하고 착하다. 근데 조합원들은 착한데 몇몇 노조 간부들이나 불순한 사람들이 항상 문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꼭 회유와 협박은 이런 착하고 순진한 사람들한테만 집중됩니다. 여러분은 진짜 착하고 순진합니까? 우리가 봤을 때 그렇고 저들이 볼 때는 빵하고 좀 어리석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어쨌든 뭐 파업투쟁의 철칙인데요. 흩어지면 죽고 뭉치면 산다. 끝까지 단결하면 승리하고 분열하면 패배하는 게 철칙입니다. 분열해서 승리한 사례가 없습니다. 그리고 똘똘 뭉쳐서 단결해서 패배한 경우도 극히 드뭅니다. 그래서 회사에서는 조합원들이 단결하지 못하도록 투쟁 시간에 기를 쓰는 거예요. 그리고 방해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회사에서는 계속 이간질하는 거 단결 못하도록 하는 거고, 노조에서는 끝까지 단결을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거란 말이에요. 끝까지 단결해야 됩니다. 아예 지금 현재 노동조합의 투쟁 정당하지 않다. 나와 상관이 없다. 왜 투쟁하냐? 하시는 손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투쟁에서 빼드리겠습니다. 한 명도 없네, 뭐, 그지? 여러분들은 이 투쟁에 동의했고 97.5%의 찬성으로 압도적으로 한판 붙자 선언한 사람들입니다. 끝을 봐야죠, 그지?
네.
더욱더 여러분들이 이 투쟁이 간절하다면, 이 승리를 원한다면, 저들은 자기 걸 지키기 위해 저렇게 철통방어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싸워 나선 여러분들은 그들보다 더 악착같이 대차게 싸워야 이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지?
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을 지켜줄 수 있는 사람은, 나를 지킬 수 있는 사람은 회사 관리자나 간부들이 아니고 지금 옆에 여러분들과 함께 투쟁을 외치고 있는 동지들이 여러분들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든든한 동지들입니다. 동료에 대한 믿음을 갖고 딱 마주보세요. 마주보고 요거만 끝냅시다. 마주보고 악수 한번 하세요. 손을 잡고 제가 이야기하는 딱 복창만. 자, 손을 잡고 복창을 할 게 있습니다. 같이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죽어도 같이 죽고 살아도 같이 산다. 죽어도 같이 죽고 살아도 같이 산다. 여러분들은 이미 승리했습니다. 또 여러분들의 투쟁은 반드시 저는 승리하리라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주장하고 있는 요구가 너무나 맹분이고 정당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위원장을 중심으로 간부들이 단결되어 있고 또 조합원들이 노조를 중심으로 똘똘 뭉쳐있기 때문에 저는 반드시 승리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상급단체인 공공연맹에서 지원하고 있고 또 100만 한국노총에서 여러분들의 투쟁이 승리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동지 여러분 감사합니다.